우와, 고기다.
뭐야?
뭐야? 우와.
이거 하셔야 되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 오늘 음식 준비한 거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저희 왜 먹을 거 주시는 거예요?
보상.
보상?
무엇인지는 안 알려주시나요?
네, 일단 드셔보세요.
먹을 거 왜 주시는 거죠? 저희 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드시면서 그냥 정말 솔직하게 자유롭게 얘기해 주시면 되니까.
이건 뭐예요?
뭐지?
뭐야 이거?
맛있는데? 담백한 고기 맛. 담백한 고기 맛이에요.
근데 이것보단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어요.
난 이게 더 맛있는데?
그래요? 조금 더 담백한 거.
술안주.
아.
어때요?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진짜로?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디선가 먹어본 맛이에요.
먹어봤나?
햄버거는 소스 때문인지 맛이 그냥 일반 햄버거 같은데 고기는 식감이 좀 특이했어요.
네, 이거 다 비건 고기로 준비를 한 거거든요. 콩이나 뭐 네.
여기는 전부 다.
근데 말을 안 하면 모를 것 같아요.
난 알 것 같은데?
어떻게 만들어요?
이 콩으로 만들었다고? 앞만 봐도 내장.
딱 먹자마자 비건 고기인 게 느껴졌어요.
아니요.
예민한 사람 아니면 모를 것 같아요.
건강을 위해서.
기름진 거 많이 먹으면 건강에 안 좋아.
저는 다이어트 때문에 많이 그러지 않을까요?
식이섬유.
동물 보호하기 위해서? 환경을 위해서?
약간 좀
가공육을 만들 때 조금 그런 환경이 안 좋은 게 많다고 어디서 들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 환경보호를 위해서 채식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먹으면서 보세요.
실제로 식물성 고기 생산은 기존 축산 대비 온실가스 배출량을 87%나 감소시킬 수 있고 토지 사용량을 95%나 감소시킨다. 무엇보다 돈이 된다. 조류 독감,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 동물을 매개로 한 각종 전염병이 계속 발생하니 사람들은 먼 미래가 아닌 지금 당장 안전한 한 끼를 위해 식물성 고기를 찾기도 한다.
우리 아까 말했던 이유가 다 포함되어 있었네요.
그니까요.
좀 고민된다.
저도 고민돼요. 저는 O요. 왜냐면 제가 생각한 것보다 맛있었어요.
먹어보니까 그냥 말을 안 하면 모를 것 같아요. 특히 아까 그 햄버거 같은 거는.
저는 원래 고기를 즐겨 먹는 편은 아닌데 먹었을 때 엄청 고기 많고 맛있진 않지만 그래도 소스랑 같이 곁들여 먹으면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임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술안주로 이런 걸로 먹으면
삼시세끼를 다 채식으로 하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당장. 근데 한 끼씩 한 끼씩 채식으로 바꿔나가면 조금 그거는 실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환경을 위해서라는데 한 끼 정도는 채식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저희가 이거 환또배기를 너무 많이 찍어서 이제 쇠퇴됐어. 이제 영상 그걸 알아 이제.
네네.
네. 신기하기도 하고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전 집에서도 먹어보고 싶어요 한번.
육식파로서 제가 먹을 수 있을 정도면 충분히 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어땠어요, 이 경험이?
어떠셨어요?
나요?
저는 되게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근데 먹어보고는 싶었는데 구매처나 그런 거를 잘 모르잖아요. 찾아보기 쉬웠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나 못하겠어.
멘트 고갈.
진짜 나 진짜 쇠퇴됐어.
왜 그런 거지?
비건 음식이라고 하면은 그냥 콩고기? 요것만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다양한 종류로 나오고 있는지 몰라서 요런 데 홍보 효과가 더 있었으면 더 많이 알고 찾아 먹지 않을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할게요.
환경을 위해 콩고기를 드십시다.
지금까지
또배기였습니다. 안녕.